지금 시간은 두 시고요. 우버 불러가지고 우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버스 타고 가려고 그랬는데 좀 복잡하고 이 시간에 버스 타는 거 좀 위험하다 그래가지고 우버 기다리고 있어요. 지금 시간에 우버가 또 오십 퍼센트 할인이 된다 그래가지고 십 불이면 갈 수 있다 그래서 <laughs> 기다리고 있습니다. Thank you. So, yeah. Thank you. Have a good day. 아일랜드에 도착을 했습니다. 시간은 두 시, 두 시가 조금 안 됐어요. 아니, 두 시가 좀 넘었구나. 좀 빨리 끝나면 한 열 시에 끝날 것 같고, 가게가 좀 바쁘면 열한 시 좀 넘어서 끝날 것 같은데, 근데 비행기 시간이 있어서 집에 가서 좀 이것저것 하고 하려면 좀 일찍 끝내는 게 저한텐 좋겠죠. 어쨌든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, 이 시간에. 지금 일이 끝나서 택시 타고 집에 가려고 택시 기다리고 있습니다.
Baby, look.
지금 공항에 도착을 했고요. 비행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.
지금 비행기를 탔고요. 한 1시간 정도 가면은 도착할 것 같아요. 생각보다 그렇게 아, 오래 걸리지가 않아서 한 시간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
Chantal et je serai votre directrice de bord pour le vol d'aujourd'hui à destination de Calgary. Votre équipage est heureux de vous servir en
네, 지금 도착해서 나가고 있어요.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아니요, 지금 나가는 중이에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<laughs> 인사 한번 해- 해주시겠어요?
반갑습니다. 빵쟁이님. 네. 안녕하십니까. 저는 BMW Lee 유튜브를 하고 있는 이동현이라고 합니다.
<laughs>
네. 빵쟁이님이 오셔서 네, 제가 픽업하러 나왔습니다.
네.
네, 보통은 airport 픽업은 요즘에 때가 때인지라 잘 안 하죠.
음,
네. 근데 이제 빵쟁이님 오신다고 하셔서 제가 나오게 되었습니다.
삼사공이 이게 제가 삼 시리즈 많이 보긴 하는데 삼사공은 거의 잘 못 본 것 같아요.
네네. 예. 네, 이유가 이제 잠깐 또 차의 얘기를 하자면 삼 시리즈 젊으신 분들이 많이 원하시잖아요.
진짜. 네. 네. 네.
삼 시리즈는 정통, 아, 보통 보편적으로 두 개의 엔진이 있는 거예요. 사 실린더 엔진이 있고 육 실린더 엔진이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보통 요즘 최근 삼, 사 년부터는 삼삼공 아니면 삼사공 이렇게 나오죠.
그쵸. 네.
근데 포도어, 그러니까 투도어 같은 경우에는 사 시리즈에서 나오죠.
음,
포도어가 이제 사삼공, 사사공 이렇게가 있죠. 투도어가 이제 그랜쿱 이렇게 하면 또 사 도어 사 시리즈가 있긴 해요.
네. 네.
이제 정통적으로 사 시리즈, 아, 삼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사 실린더가 더 많이 팔리긴 하죠. 왜? 가격 때문에.
어, 그쵸.
예, 가격 차이가 엔진이 보통 사 실린더가 육 실린더보단 보통 한 만 오천 불에서 이만 불 정도 저렴해요.
음,
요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육 실린더 같은 경우에는 알버타가 tax가 오 퍼센트만 적용해도 팔만 불이 넘습니다.
네. 어, 그쵸.
예, 예.
맞아요.
그렇기 때문에 가격 차이 때문에 삼 실린더가 더 많이 보이는 거죠. 삼삼공이 사 시, 사 실린더가 더 많이 보이는 거죠.
네.
육 실린더는 찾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죠.
그쵸.
천, 전 차주가 쓰리엠까지 다 해놔서, 예, 삼십, 천사십 정도 돼요.
네. 어, 네. 이제 지금이 날씨가 제일 좋을 때인가요?
지금이요? 네네.
어,
칠, 팔월 달, 이월 달은 좀 우기고요.
어, 그쵸. 아, 전 항상 캘거리가 이게 춥고 눈 많이 오는 지역이라고만 들어가지고,
예. 그래서 팔월 달에도 눈이 있을 줄 알았습니까?
아, 전, 전 이렇게 좋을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.
예.
좀 쌀쌀하고 그럴 줄 알았거든요.
그, 이건 없죠. 습한 건 없죠. 예.
음,
밴쿠버는 좀 이제 날씨가 좀 욱 하는 게 있잖아요. 이렇게 습해가지고 좀 이렇게 올라오는 게 있잖아요.
그죠. 맞아요.
예. 뭐, 그러니까 바람도 해안 바람이 있으니까 그런 게 더 습한 게 있는데 여기 그런 게 없어요.
네. 음,
차 때문에 가정도 버릴 수 있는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거든요.
<laughs> 아, 네.
예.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 자동차 인스트럭터까지 하시고, 예.
아,
차에 거의 뭐 레이싱 하는 거 좋아하시고, 예. 정말로 그냥 정말 타지도 않고 그냥 그로서리를 할 거예요.
그럼 저기 지금 보이는 게 다운타운인가요?
네네.
어.